오늘 열왕기상 9장 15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은 솔로몬 왕의 치적에 대해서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특별히 이스라엘의 부강함을 대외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왕궁을 건축하고 자기의 왕궁을 건축하고 특별히 그 왕궁 가운데 그 이집트의 그 바로의 딸을 위해서 밀로의 궁을 또 지었습니다. 특별히 그 건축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지 않고 가나안 족속들, 남아있는 족속들을 노예로 삼아서 그들을 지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솔로몬의 치적과 업적이 기록되어 있지만 이 기록 속에는 뭔가 불완전한 그런 모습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이 가나안의 칠족속을 다 멸하지 않았다는 것. 그 다음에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삼았다고 하는데, 말과 마병 부대를 하나님은 이렇게 기뻐하지 않으셨거든요. 근데 솔로몬은 자기의 군사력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것으로 봤을 때 많은 말들과 그런 병거들을 소유하고 있었던 것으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바로 바로의 딸이었던 자기 아내를 위해서 밀로의 궁을 건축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모든 정치를 솔로몬은 그대로 계승하고 있지만은, 다윗도 물론 정략적인 결혼을 했죠. 그러나 솔로몬과 다윗의 차이는 뭐냐면, 다윗은 이스라엘 부족 내에서 그런 정략적인 결혼을 했는데 반면에 솔로몬은 이스라엘 부족을 넘어서서 이방인들, 특별히 바로의 딸까지도 자기 아내로 맞이했다는 것. 이런 것들은 솔로몬의 치적이 기록되어 있면서도 반대로 또 그것이 죄로 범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항상 높아졌을 때, 항상 인간은 불완전해지는 것 같아요. 항상 높아지고 교만해지고 부가 축적되어 있을 때 죄를 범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많이 많아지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27, 28절에는 그 당시에 이제 활발한 솔로몬의 무역을 우리가 지도상으로 볼 수 있는데요.
바로 두로에서 나무들, 그리고 이제 특별히 에시온게벨에서, 에시온게벨은 저 홍해 물줄기 바다 쪽에 있었던 에시온게벨에서 배를 지어서 이제 오빌이라는 나라가 어딘지 지금 아직도 모른다고 그래요. 오빌이라는 나라에 금이 많았는데 거기서 금을 수출해 와서 거기서 솔로몬이 금을 나라로 가져오게 되는 그런 장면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 금을 찾기 위해서, 오빌이라는 나라를 찾기 위해서 스페인이 1500년대에 그 태평양을 건너서 인도네시아에 있는데 거기에 솔로몬 군도라는 이름을 거기에 붙였는데요. 거기가 바로 오빌이다. 그 사람들은 그렇게 여겼다고 그래요. 그래서 뭐 학자들의 얘기는 인도일 수도 있고, 어쨌든 먼 바다를 가서 금이 많은 나라에서 금을 수입해 들어왔다라는 기록을 우리가 통해서 솔로몬의 왕국이 굉장히 부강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치적이 기록되어 있지만 오히려 치적이 그를 범죄하게 되는, 물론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이제 시바의 여왕이 방문하는 것이 가장 이제 솔로몬의 치적의 핵심적인 그 부분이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11장으로 넘어가면서 드디어 솔로몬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는 그런 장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사람은 높아졌을 때, 가장 높은 위치에 있을 때, 가장 부강할 때 조심해야 되는데 인간은 누구나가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본문 속에서 솔로몬의 치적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그 부강함과 그런 풍요로움이 또한 인간이 가장 죄를 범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항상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우리는 늘 겸손한 모습을 우리가 유지하는 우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솔로몬의 그런 부강한 나라와 그 치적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여전히 범죄할 수 있는 그런 요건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항상 우리가 형통하고 잘되고 높은 위치에 있고 혹은 부를 축적했을 때 사람은 타락하기 쉽습니다. 또한 교회의 역사 속에서도 교회가 부를 축적했을 때, 권력을 가졌을 때 쉽게 타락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항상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겸손한 모습으로 믿음을 지켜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